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정뉴스입니다. 무더위 속에 일사병으로 인한 인명피해까지 발생하고 있습니다. 노인과 어린이는 가급적 외출을 자제하고 수분을 충분히 보충하는 등 폭염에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주요 시정뉴스입니다. 용인시가 기흥구 상갈동 일원을 문화관광벨트로 조성하기 위해 타당성 용역을 진행 중인 가운데 지난주 중간보고회를 가졌습니다. 용인시가 시민들의 건강한 여름나기를 위해 특별 방역을 실시합니다. 용인시가 지난해부터 추진 중인 중소기업 해외 통상 지원 시책이 성과를 얻고 있습니다. 용인시 여성발전과 화합을 위한 제십삼 회 여성주간 기념행사가 지난주 용인시 여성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난해 시민들을 대상으로 용인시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는 무엇이냐는 설문조사 결과 문화관광도시라는 답변이 삼십 퍼센트가 넘는 압도적인 비율을 차지했는데요. 앞으로는 비율이 더 높아질 것 같습니다. 용인시가 기흥구 상갈동 일원을 문화관광벨트로 조성한다는 방침을 세우고 포괄적인 검토를 위해 지난 이월 사업 타당성 용역을 발주했습니다. 기흥구 상갈동과 보라동 일원에는 한국민속촌, 경기도립박물관과 경기도립국악당이 있으며 세계적 비디오 아티스트인 백남준 미술관도 금년 시월 개관할 예정입니다. 또한 백남준 미술관 옆에 팔천이백 제곱미터 규모의 어린이 박물관이 이천십 년 준공을 목표로 준비 중이고 문화관광벨트 조성 예정지 중심부에 이천십삼 년까지 분당선 연장 구간 내 상갈역이 개통될 예정이어서 시는 이 일대가 문화관광벨트 조성을 위해 충분히 여건을 갖추었다는 판단입니다.
그래서 상갈동이 허브가 되는 건 당연히 좋습니다. 허브가 되는 대신에 그런 충분한 계획이 있어야 되고 용역을 할 때 충분히 검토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계획된 사업이 정상 추진돼 기흥구 상갈동 지역이 용인시와 우리나라는 물론 세계적인 문화관광의 중심지로 거듭나기를 기대해봅니다. 용인시가 시민들의 건강한 여름나기를 위해 특별 방역을 실시합니다. 용인시 보건소에서는 장마철 각종 전염병 예방을 위해 주거 밀집 지역과 민원 발생 지역 등을 중심으로 특별 방역을 실시합니다. 방역은 각 구청 보건소와 읍면사무소 그리고 민간 위탁기관을 지정 칠월과 팔월에 집중적으로 실시합니다.
하절기를 맞이하여 모기매개로 인한 전염병 예방을 위하여 취약지역인 하수구와 지하복개천, 하천변을 중점 소독을 실시하여서 주민 건강보호에 만전을 기하고자 합니다.
또한 방역은 오후 일곱 시 이후에 차량과 휴대용 연막기 및 분무기를 이용해 실시합니다. 아울러 시보건소에서는 지역 저소득 가구와 노인정 및 복지시설 등의 모기 및 바퀴벌레 살충제, 전염병 예방 물티슈 등 방역약품도 함께 지원합니다. 용인시가 지난해 대외협력부서를 새로 신설, 추진 중인 중소기업 해외 통상 지원 시책이 성과를 얻고 있습니다. 용인시가 지역 중소기업의 해외 시장 진출을 지원하고 있는 가운데 작지만 성과들이 조금씩 나타나고 있습니다. 먼저 지난 유월 러시아, 우크라이나, 아제르바이잔 등에 파견된 해외 통상 촉진단 중 기흥구 상갈동 소재 주식회사 와이즈산전이 산업용 압력계 및 온도계 상담을 통해 일억 이천여만 원의 상담 실적을 올렸고, 처인구 포곡읍 주식회사 사마 씨엔아이가 일억여 원의 구매 상담 실적을, 엘에스 시스템 창호도 피브이씨 창호 제품이 아제르바이잔의 한 업체로부터 생산 주문 요청을 받는 성과를 얻었습니다. 또 일본 오사카에서 열린 한중일 산업교류전에 네 개 기업체 파견을 통해 삼억 오천만 원의 실적을 올리는 등 모두 칠억여 원의 상담 실적을 올렸습니다. 또한 지역 열한 개 중소기업체의 해외 전시 박람회 개별 참가비 지원을 통해 금년 상반기에만 이백삼십사억 원의 상담 실적을 거뒀습니다. 아울러 시는 하반기에도 캐나다, 멕시코 등 북중미 지역 통상 촉진단 파견, 두바이 정보통신 박람회 용인관 운영 등 지역 중소기업의 해외 시장 진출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여성의 경쟁력이 높은 국가가 진정한 선진국일 텐데요. 지난주 제십삼 회 여성주간 기념행사 현장에 신주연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지난 십일 일 용인시 여성회관에서는 육백여 명의 용인 시민들이 함께한 가운데 제십삼 회 여성주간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 행사에는 시를 대표하는 여성 인사들과 각 분야의 주요 인사들이 함께했으며 그동안 여성의 권익과 복지 증진에 기여한 유공자 및 단체에 대한 시상에 이어 뮤지컬 넌센스 등 다양한 축하 공연이 펼쳐져 시민들에게 기쁨과 감동을 더해주었습니다.
여성의 역량의 강화를 위한 교육 프로그램도 개발하고 여성발전기금 마련 등 다양한 프로젝트를 마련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노력해 주시기를 빌겠습니다.
어, 예전에는 요, 저희가 여성들이 이렇게 사회활동을 할 수 있는 게 많이 부족했었는데요. 지금은 여성회관이나 이런 것이 많이 생겨가지고 여성들이 집에서 취미생활이나 무슨 활동하는 게 많이 생겨서 너무 고맙고요.
최근 여성들의 사회 진출이 늘고 있는 만큼 앞으로도 용인시는 남성과 여성이 똑같은 기회를 갖고 평등하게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을 예정입니다.
다음은 간추린 소식입니다.
용인시 수지구청과 신세계백화점 죽전점이 지난 구일 소외계층 일촌 맺기 결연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협약은 용인시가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지역 소외계층을 찾아 후원기관을 연결, 더불어 사는 지역을 만들기 위한 것으로 수지구청은 이달 중 결연 대상자를 선정, 신세계백화점과 함께 도시락 배달, 자원봉사 등 세부적인 지원 방안을 마련 추진할 계획입니다. 용인시는 지난 구일 고품질의 행정서비스와 도시 경쟁력 강화를 위한 용인 뉴시티 프로젝트 실행 전략 수립 용역 착수보고회를 가졌습니다. 기흥구청이 주관하는 야외음악 행사가 기흥구청 앞 관곡공원에서 매주 금요일 열립니다. 사랑의 기다림을 의미하는 노란 손수건 콘서트는 팔월 말까지 매주 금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열리며 매회 다양한 장르의 음악으로 한여름의 무더위를 시원하게 날려줄 콘서트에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민간봉사단체로 지난 구십구 년 창설된 범죄예방 용인지구협의회가 금년 일월 기흥, 처인, 수지 세 개 지구로 확대 개편, 보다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 가운데 지난 팔 일 서정석 용인시장과 수원지방검찰청 검사장 등 관계자 백여 명이 간담회를 갖고 모범학생 생활장학금 지급과 함께 범죄 예방 및 청소년 선도 활동 등 다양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다음은 시 공지사항입니다. 이천팔 두바이 정보통신 박람회 참가업체를 모집합니다. 신청 기간은 팔월 일일까지이며 전시 품목은 정보통신, 전기, 전자 등입니다. 기본 부스 임차료와 장치비 등을 지원하오니 참여를 희망하는 업체에 많은 신청 바라며 기타 자세한 사항은 시 홈페이지 상단 통상 투자 정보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용인시 건강가정지원센터에서 아이 돌보미 양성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교육 내용은 아이 돌보미의 역할과 아동의 특성에 따른 지도 방법 등이며 이달 이십오일까지 신체 건강한 육십오 세 이하 여성을 대상으로 선착순 오십 명을 모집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용인시 건강가정지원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가족 치과 체험 프로그램 안내입니다. 치아관리 요령 등의 내용으로 이달 이십팔일부터 다음 달 삼십일일까지 기흥구 보건소에서 실시합니다. 관심 있는 분은 이달 이십팔일부터 다음 달 삼십일일까지 사전 전화 예약하시면 됩니다. 우리랜드에서 황토체험, 라이브 음악 공연 등 주말 행사를 개최합니다. 참가 인원은 선착순 육십 가족이며 참가비는 연령에 관계없이 일 인당 삼천 원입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이달 이십육일까지 우리랜드 홈페이지에서 접수하시기 바라며 기타 자세한 사항은 용인시 농업기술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취업정보입니다.
연일 더운 날이 계속되면서 전력 사용량이 사상 최대치를 기록하는 등 에너지 사용량이 많은데요. 실내 온도는 이십칠 도가 적당합니다. 에너지 절약은 이제 습관이 되어야겠죠. 이상으로 시정뉴스를 마칩니다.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